안녕하세요. 책 읽어준 아빠 닥습 정희권입니다. 닥습이라는 아이디어는 원래 닥터 슬럼프라는 얘가 제가 옛날에 많이 좋아했던 만화를 아이콘으로 쓰려고 하니까 아들이 파일을 저장을 하면서 그 말을 줄여가지고 닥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도대체 일상에 대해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평소에 읽은 책들, 뭐 좋은 책일 수도 있고 꼭 베스트셀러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책은 뭐 나쁜 책일 수도 있지만 이런 책은 한번 누구하고 같이 이야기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소개하는 그런 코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이런 책이에요. 만화책입니다. 이 책을 소개하게 된 거는 최근에 아메리칸 갓이라는 아마존에서 서비스하는 넷플릭스 같은 그 동영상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서 최고 인기를 얻고 있는 그 사람들의 오리지널 TV 시리즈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그 아메리칸 갓을 갖다가 보다가 보니까 그 저자로 닐 게이먼이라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거긴 무척 훌륭한 배우들 나오고 그리고 정말 영상도 아름답고 물론 굉장히 야하고 좀 성인물이긴 한데 권할 만한 재밌는 미드이긴 한데 그냥 미드만 봐서는 또 모를 그런 부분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그 닐 게이먼이라는 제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장 위대한 스토리텔러, 가장 위대한 이야기꾼 중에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게 바로 이 샌드맨 시리즈, 10권짜리 시리즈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분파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어요. 원래는 DC 코믹스에서 샌드맨도 별로 유명하지 않은 DC 코믹스의 영웅 중에 하나였는데 원래 그 시리즈를 위탁했다가 그 사람들은 전혀 생각도 못했던 완전히 이 시대에 창조된 새로운 신화 이야기 그런 거에 많은 팬들이 열광해서 이분이 나중에 그 세계 환상문학상 같은 것도 이 만화로 처음으로 받았고 마지막으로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도 굉장히 보수적인 부분이 있는지 만화가 받았다는 거에 분개를 한 소설가들이 너무너무 항의를 해가지고 그 이후로는 만화를 못 받게 됐다고 하네요. 만화가 그 상을 못 받게 됐다고 하네요. 하지만 읽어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공감을 하겠지만 이건 정말 위대한 책이고 다른 소설, 결코 만화가 소설에 비해서도 그 수준이 낮거나 뒤떨어지는 매체가 아니라는 거를 실감할 수가 있는 그런 훌륭한, 훌륭한 만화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내용을 다 소개하지는 못할 거고요. 굉장히 힘들어요. 한 권에 하나씩 해도 아마 다 못할 거고, 오늘은 아메리칸 갓에 관련돼서 우리가 읽을 부분 포인트만 몇 가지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갓의 주된 내용은 고대로부터 살아온 어떤 신들, 그리고 세상이 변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새로운 신들의 갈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주된 아이디어는 이런 거예요. 옛날에 엄청난 숭배를 받고 힘을 가졌던 사람들한테 숭배를 받았기 때문에 그걸로부터 큰 힘을 갖고 있었던 고대 신들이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그 신들을 믿고 추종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 신들이 가는 길은 마치 인간처럼 인간 세계에 잠입해서 그냥 묻어서 이제 근근히 삶을 살아가는, 그런데 거기에 만족할 수 없는 신들도 있었어요. 누군지 말씀드리면 약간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신들이 새롭게 등장하는 테크놀로지, 미디어, 정보의 신들과 큰 갈등을 일으키는 인간 세계를 배경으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거 강대했지만 이제 믿는 사람들이 사라지면서 힘을 잃고 인간 세계에 묻어서 사는 그런 신들이라는 모티브는 사실 이 사람의 전작 이 샌드맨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그 아메리칸 갓에 등장하는 인물 또는 신들과 똑같은 또는 굉장히 큰 관련이 있는 신들도 여기 나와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주인공 누구인지는 <laughs> 말하기는 뭐 말해도 상관없지 않은가 하는데, 우리 월화수목금토일 하는 그 요일과도 관계가 있는 어떤 북유럽의 신도 여기 등장합니다. 여기서도 비슷한 설정으로 나와요. 추종자를 잃었는데 원래부터 그 신들의 그 슬프고 비극적인 운명이었던 어떤 아마겟돈 같은 것, 라그나로크 <laughs> 그런 게 다가오고 있는데 더 이상 이 사람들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샌드맨한테 요구를 하는 게, 뭐 그것도 또 복잡한 설명이지만 샌드맨이 어쩌다 보니까 지옥의 관할권을 갖게 됩니다. 지옥을 지배하던 악마, 사마엘, 사탄, 그 사람이 이 샌드맨과 갈등을 겪다가 샌드맨한테 그냥 지옥을 넘겨주고 가요. 그래서 그 지옥의 소유권을 두고 전 세계에 이제 신들이 와서 그 지옥을 내게 달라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여기 이 샌드맨 4편 안개의 계절이라는 편입니다.
여기에 그 아메리칸 갓의 주인공이 나옵니다. 그 설정도 비슷해요. 늙은 남자. 그리고 인간의 형태로 이제 힘을 잃어가는 자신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그런 중년의 또는 초로의 그런 남자라는 개념도 나오고요. 여기 아메리칸 갓 처음에 나오는 장난꾸러기 신 로키도 나옵니다. 그리고 아누비스도 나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그 아메리칸 갓을 성인 드라마로 만들어주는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인 그 빌퀴즈, 시바의 여왕이죠. 솔로몬의 부인이었던 시바의 여왕, 그 사랑의 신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이 안개의 계절이라는 짧은 생애, 7권 짧은 생애에는 그 시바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쉬타르라는 수메르의 신이 나옵니다. 그 성경이란 것들이 다 그렇지만, 성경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다 그렇지만, 그 실제로 성경이 자체 독립적인 이야기보다는 그 전에 있었던 수메르, 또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그런데 신화들이 막 엮여 있잖아요. 그 신화상 시바의 여왕, 그 빌퀴즈와 가장 관련이 있는 거는 사랑의 신이기도 했고, 또 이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매춘이 어떤 종교적인 행위이기도 할 때 바로 그 신전의 주인이었던 수메르의 이시타르라는 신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빌퀴즈는 아메리칸 갓에서 자기를 사랑하는, 추종하는 사람들이 이제 없어진 시대이기 때문에 노숙자로 살아가요. 거기다가 아직도 남아있는 자신의 그 매력을 갖다가 보고 달려든 남자, 때로는 여자도 있는데, 들과 그 어른들이 하는 행동을 하면서 그 사람들의 모든 걸 빨아들여서 젊음을 찾는 그런 좀 무시무시하기도 한 그런 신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시타르는 거기에 비하면 좀 안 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하고 그런 신입니다. 사랑을 잃고 자기를 숭배하는 사람들도 잃고, 이 장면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떤 미국 변두리에 있는 스트립 바에서 스트립쇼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여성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비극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아메리칸 갓에서는 빌퀴즈가 어떤 식으로 엔딩을 맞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 샌드맨의 이야기를 갖다가 전부 다 해드리기는 어렵고요. 앞으로 가능하면 좀 한 번 더 소개를 해볼 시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 아메리칸 갓이라는 정말 요즘 핫한 인기 드라마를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보다 이 드라마를 잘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서 닐 게이먼이라는 이 천재 작가, 그 아메리칸 갓의 그 드라마를 쓴 작가의 전작인 샌드맨을 한번 소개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은 처음엔 책 읽어주는 남자로 할까, 책 읽는 남자로 할까 하다가 요즘 누구를 위해서 대신 읽어주고 정리해주고 그런 프로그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대단한 프로그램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게 별로 좋지 않아 보여요. 세상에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다 대가가 필요한데, 전 지식이나 지혜도 자신이 생각해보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 누가 정리해 준 걸 들었을 때, 보거나 들었을 때 그게 과연 정말로 지식이 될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샌드맨은 무지무지 재밌는 책이니까, 그리고 굉장히 생각할 것도 많은 책이니까 여러분이 한번 직접 읽어보시는 걸 권하고 싶고요. 그래서 몇 명이 볼지는 모르겠지만 한두 분이라도 이 아마도 20세기에 살아있는 가장 위대한 스토리텔러 중에 한 사람인 이 닐 게이먼의 작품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는 기회가 되셨다면 이 프로그램을 만든 제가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감명 깊었던 구절 중에 한 부분을 읽어드리면서 프로그램을 끝내겠습니다. 원래 악마의 두목, 하느님한테 대항을 했다가 그 지옥의 무저갱에 처박혀서 지옥의 두목이 된 이 사탄, 원래는 사마엘이라는 이름의 그 천사였죠. 가장 강력한 천사. 그 사람이 주인공 샌드맨에게 그 지옥의 열쇠를 갖다가 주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읽어드리고 이 프로를 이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들, 도대체 왜지? 말해봐, 왜냐고. 왜 그들은 온갖 실패를 다 내 탓으로 돌리는 거지? 내가 온종일 자기네들 어깨에 앉아서 이런저런 행동을 강요한다는 듯이 내 이름을 들먹인단 말이야. 나만 아니면 안 했을 역겨운 일을 했다는 듯이. 악마가 시켰어. 난 그들에게 아무 일도 시킨 일이 없어. 한 번도.
각자 자신들의 작은 인생을 살지 내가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라고. 그러다 죽어서 여기로 오면 자기들이 옳다고 믿은 원칙을 위반한 죄로 우리가 자기들이 원하는 고통과 징벌을 내려주길 기대해. 내가 여기 오게 하는 게 아니야. 그들은 내가 장터에 나간 생선장수처럼 돌아다니면서 영혼을 산다고 말하지만 생각을 멈추고 왜 그럴까는 한 번도 묻지 않아. 내게 영혼이 왜 필요하겠나? 게다가 누가 어떻게 영혼을 소유할 수가 있겠나? 아니, 영혼은 그들 자신의 것이야. 그걸 정면으로 대하기 싫은 것뿐이지. 악마에 대한 해석 중에 굉장히 도전적이고 정말 멋진 해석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아주 흔한 이야기예요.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읽어온 그런 신화에 대한 이야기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현대적으로 해석한 이 샌드맨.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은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어가는 게 아까울 정도로 정말 좋은 책이니까 여러분한테 오늘은 이 책을 권하면서 방송을 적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제 아들이 <laughs> 방송을 하는데 그 정앤디라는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아드님이나 따님과 같이 구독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